안녕하세요. 책솜지기의 이서
노잇입니다.
이번에는 저희가 SNS 광고로 화제가 됐던 책 3권을 읽고 이 책이 어땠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
각자 읽은 SNS 광고와 책을 소개해주세요.
먼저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은 웹툰 형식으로 살짝 예고편처럼 했던 광고거든요. 그래서 이 광고로 인해 책 광고에서 한때 붐을 일으켰던 책입니다. 광고 내용은 한 할머니가 주인공인 노숙자에게 제안을 하는 걸로 시작이 돼요. 거액의 돈을 줄 테니 자기 딸을 죽인 범죄자 2명에게 복수를 해달라는 내용이거든요. 이 범죄자들은 15년 뒤에 출소하는데 할머니는 말기암 환자여서 그때는 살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 대신 복수를 해달라고 제안을 합니다. 노숙자는 당연히 수락을 해요. 어차피 15년 뒤면 할머니도 안 계시니 복수를 안 해도 괜찮다. 그리고 돈은 챙길 수 있다. 라는 마음으로 수락을 하고 완전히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노숙자 이 주인공에게 편지가 온 거예요. 이제 당신은 복수를 시작할 때입니다. 라고요. 주인공은 편지를 읽고 누가 보낸 건지 되게 당황해 하면서 동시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으로 광고는 끝납니다.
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와 요리코를 위해라는 책은 인스타 게시글에서 좀 흔히 볼 수 있는 썸네일을 갖추고 있어서 사실 광고인 줄은 처음에는 몰랐던 것 같아요. 이 광고 형식도 커뮤니티에 좀 글을 올린 형식이고 내용을 전개하다가 자세한 내용은 책에서 확인해 보세요 라는 내용으로 광고가 끝이 납니다. 오늘 밤은 이제 가미야라는 평범한 고등학생이 이제 같은 학교인 히노라는 여학생에게 어느 날 거짓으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히노는 이제 조건을 달면서 고백을 수락을 하는데요. 그 조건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지 마 였습니다. 알고 보니 히노에게는 이제 어느 날 사고를 겪고 이제 그 전날 기억이 모두 리셋되는 선행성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었던 거였어요. 이 책은 가미야와 히노의 청춘 사랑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. 요리코를 위해라는 책은 어느 날 여학생 요리코가 임신한 몸으로 살해를 당하는 사건으로 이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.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버지는 범인을 찾아서 죽이고 그 죽인 과정을 수기로 담아서 이제 기록을 합니다. 여기서 좀 수기에서 좀 수상한 부분을 발견한 탐정 린타로가 등장을 해서 이 사건의 이면을 좀 파헤치는 내용이 요리코를 위해라는 책입니다.
광고와 비교했을 때 책은 어땠는지.
먼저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은 누가 과연 주인공에게 좀 협박을 하는 거지? 라는 궁금증을 갖고 읽었던 것 같아요. 주인공에게 복수를 제안했던 할머니는 이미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섬뜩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는 광고를 먼저 이렇게 보지 않고 책을 읽었었는데 책을 다 읽고 나서 광고를 확인해 보니까 좀 책 내용의 한 80%가 광고로 <laughs> 제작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광고를 먼저 보고 책을 읽었다면 조금 지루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
제가 딱 이랬어요. 저는 광고를 보고 책을 읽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광고의 뒷이야기를 너무 알고 싶었는데 이 초반에는 그 광고에 나왔던 이야기를 조금 더 세세하게 알려주다 보니 조금 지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 광고의 뒷이야기는 정말 흥미진진하게 너무 재미있게 읽었어요. 저도 노이처럼 과연 누가 할머니를 대신하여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읽었고, 또 이게 반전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다 읽고 나서 와 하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마지막에 약간 퍼즐처럼 등장인물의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잘 맞물려지면서 결말이 나서 되게 흥미로웠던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밤은 사실 처음에 읽으면서 문체가 너무 아쉬웠어요. 그런데 후반부로 갈수록 좀 눈물이 날 정도로 진짜 결말이 너무 슬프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광고는 다시 봐도 좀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. 몇몇 설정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광고에서는 가미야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여자친구가 아침에도 만나주지 않는다라는 내용으로 좀 서운해하고 있었는데 사실 가미야는 고2 때 히노가 선행성 기억상실증을 앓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되거든요. 사귀고 난 후에. 그리고 광고에서는 이제 여자친구의 부모님이 가미야에게 전달을 했다라고 서술을 하고 있지만 실제 소설책에서는 히노가 가미야에게 직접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이런 설정 오류 때문에 좀 아쉬웠고 또 책에서의 주인공이랑 광고에서의 화자가 좀 매치가 많이 안 됐던 것 같아요.
저는 광고를 보고 나름 기대했었거든요. 근데 책을 읽으면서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랑 너무 다른데? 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. 노잇이 말한 것처럼 광고에서 나오는 주인공들이랑 이 소설책에 나오는 주인공들이랑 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문체가 조금 아쉬웠어요. 살짝 인터넷 소설 느낌이 강했어가지고 문체 자체는 좀 아쉬웠던 것 같지만 그래도 결말은 정말 감동적이고 슬펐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
요리코를 위해 같은 경우도 아쉬웠어요. 그 초반에 좀 사건에 대한 찜찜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게 결말에 가서도 좀 해소가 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 찜찜해지는 소설이었던 것 같고요.
좀 여전히 인물들의 선택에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광고도 사실 조금 아쉬웠는데 이제 광고에서는 학생과 교사의 관계에 좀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실제 소설책에서는 좀 요리코의 가족이나 요리코의 과거 이야기가 좀 더 중심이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초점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.
맞아요. 저도 뭔가 오늘 밤은 그래도 광고에 맞게 책 내용을 살짝 각색한 느낌이었다면 요리코를 위해는 정말 자극적인 부분만 뽑아와서 광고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아요. 광고에서는 또 학교에 인기 있는 두 선생님이 나오면서 이 선생님 위주로 마치 이야기가 전개될 것처럼 나오는데 사실 책 내용 자체는 요리코의 아버지 중심으로 서술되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많이 달라서 좀 이게 뭐지? 하면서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광고를 보고 기대했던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으니까 그런 결과 좀 달라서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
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포인트를.
저는 오늘 밤이 좀 인상 깊게 읽었었는데요. 여기서 그 기억의 종류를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. 서술할 수 있는 서술 기억하고 서술할 수 없는 절차 기억인데요. 책에서 가미야가 우연히 히노가 그린 그림을 발견하고 이제 히노한테 그림을 그리는 거는 절차 기억에 해당하는 것 같다고 말하면서 앞으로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고 권유를 하는 내용이 있어요. 그래서 히노는 그때부터 그림 그리기에 굉장히 몰입을 하게 됩니다. 저는 이 부분이 좀 가미야가 히노에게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구나. 그게 좀 애틋하게 다가와서 좋았습니다. 게다가 이러한 부분이 나중에 좀 충격적인 결말을 전개하는 데 있어서 좀 복선의 역할을 해주기도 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네, 저도 이 부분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. 이 부분에서 가미야가 좀 귀여웠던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자기가 알고 있는 그 기억의 두 가지 종류를 미리 습득한 다음에 히노한테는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말하는 부분이 좀 귀엽게 다가왔던 부분이라 인상 깊었어요, 저도. 저는 돌이킬 수 없는 약속에서 그 할머니 대신 편지가 오는 그 설정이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이 부분 덕분에 누가 과연 할머니 대신해서 보냈을까 하면서 읽을 수 있었거든요. 광고에서는 편지만 이렇게 보냈다라고 하는데 소설 속에서는 나중에 전화까지 하거든요. 그래서 주인공은 너는 누구냐 이러고 이제 전화를 받은 할머니를 대신하는 사람은 나는 할머니의 혼이다 이러면서 이야기를 해서 나름 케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.
A. 책을 읽어볼 만하다. B. 광고의 힘이다.
네.
하나, 둘, 셋.
광고의 힘이다.
읽어볼 만하다.
먼저 그럼.
사실 저는 생각보다 세 권 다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읽기는 했어요. 근데 다만 오늘 밤하고 요리코를 위해는 광고 때문에 오히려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 자극적인 내용으로 포장되어 있어서. 근데 실제로 책을 읽어보면 그것보다 좀 더 무겁고 좀 진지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재밌게 읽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 책들에 좀 관심이 가신다면은 광고보다는 실제 책 내용이 어떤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읽어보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.
저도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저는 돌이킬 수 없는 약속의 광고는 좀 적절했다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책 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각색도 하지 않고 정말 요약해서 광고로 만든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뭔가 오늘 밤이랑 요리코를 위해는 너무 자극적으로 광고를 뽑고 그 광고의 내용이 또 책 내용하고 잘 맞지 않으니까 저는 기대했던 내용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뭔가 광고에서 기대했던 그런 느낌은 전혀 없었어가지고 너무 아쉽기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SNS 화제가 됐던 책을 다루어 보았는데요.
기존의 광고 내용하고 좀 결이 다른 소설도 있어서 좀 신기했던 것 같아요. SNS 광고를 보고 좀 궁금하셨던 분이 있다면 좀 이 영상으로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!
안녕!